안녕하세요. 깡패 깡패 주식깡패입니다. 예, 어제까지만 해도 하락장의 왕자였는데 저 하락장의 거지가 됐습니다. 어, 너무 힘들어 장이. 오늘 당연히 반등할 줄 알고 반등해서 다시 한번 어, 저점 왔을 때 매수를 했는데 거기서부터 더 또 폭락이 나와버리니까 정신이 없네요. 자, 내일은 내일 생각하고 오늘 어, 계산 보면서 마무리할게요. 자, 이거 유진이죠. 세금 빼면 어쨌든 뭐 이 정도 수익 났습니다. 전체 합쳐보면 오늘 육십만 원 정도 수익 마무리합니다, 여러분. 아, 폭락장 저도 많이 힘드네요, 이거. 그렇지만 다들 폭락장 힘내시고 저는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